연이 코잘 시간. 산이야 덥다. 더운데 거기가 있어. 방으로 들어가. 연이도 더워. 방이 시원하잖아. 오늘 무지 더워요. 산이야, 연이야. 많이 더우니까 방에 들어가서 자. 응? 여기다 들어갈 거야? 그래, 그래. 우리 산이. 아이, 좋아. 졸려요, 우리 산이가. 코 자요? 졸리면 산이 코 자요. 우리 애기. 졸리면 코 자요. 우리 연이도 졸리면 코 자고, 우리 산이도 코 자자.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내일 봐요. 여러분도, 구독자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사랑합니다. 내일 봐요. 안녕. 뿅.